리치는 촘촘이라고 부르기도 하며 길거리에서 어깨에 리치 바구니를 메고 판매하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하노이 바로 위에 박장성이 리치의 주요 산지입니다. 2025년에는 전년 대비 30% 증가한 30만 톤이 생산됐는데 전 세계 30여 개국에 수출되며 특히 중국 시장에서 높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리치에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가 많이 들어있으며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고 피부를 아름답게 하고 암을 예방하고 신장에 좋으며 노화를 방지하고 뼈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리치의 뛰어난 건강 효능 중 하나는 항암 효과입니다. 수백 가지의 슈퍼푸드 중에서도 리치는 비타민, 항산화제, 항염증 성분이 풍부해 최고로 꼽힙니다. 리치에 함유된 프로안토시아니딘과 폴리페놀 같은 다른